삼법인은 그럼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대체로 다 아시겠지요? 제행무상이라, 제행무상이란 말입니다. 모든 것은, 모든 것은 결국은 다 무상하다는 말입니다. 무상하다는 것은 그것은 어느 것도, 어느 것도 고정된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무상한 내냐 없은 문자 한각상이다. 항상이 없단 말입니다. 이런 덫이 없단 말입니다. 인연소생법 아성즉시공이라. 인연 따라서, 인연 따라서 이루어진 것은 이것은, 이것은 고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우리 인간 존재의 눈에 비치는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모든, 모든 것은 다 다시 바꿔서 말하면 유위법이라. 상대 유한적인 법은 모두가 이것은 인연 따라서 잠깐 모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상만 있는 것이지 그 성품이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금강경을 자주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일체유위법 몽환포현이라 그 상대 유한적인 법은 대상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은 몽환포현이라 꿈이요 헛개비요 또는 거품이요 그림자같이 실체가 아니란 말입니다. 일체 만법은 그와 같이 그와 같이 사실 험한 무상한 것입니다. 인연 따라서 이루어진 것은 제행무상이란 말입니다. 다른 종교나 다른 철학은 그런 제행무상 같은 제행무상 같은 그런 명백한 가르침이 별로 없습니다. 어렴풋이 말씀이었다 하더라도 그 단호하게 명백하니 그렇게 말씀을 가르침은 없습니다. 따라서 그 외도와 정도와의 차이가 그런 게 있단 말입니다. 인연 따라서 이루어진 이 현상적인 이 상대 유한적인 유위법 이것은 모두가 그때는 무상하단 말입니다. 고유한 것이 없습니다. 순간순간 변화해서 말이 안단 말입니다. 이제 막 공간성도 시간성도 없습니다. 무엇이 있다는 것은 어느 공간에 그것이 고유히 존재하고 어느 시간에 있어야 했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우리 인식의 그런 패턴이라는 것은 내려야 이제 시간성, 공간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제행무상이라는 그 소식을, 소식을 다행히도 현대 물리학에서 이제 가장 천재적인 근대 이제 물리학자를 가르쳐서 이제 아인슈타인하고 또 하이젠베르크하고 또 닐스 이제 뭐 이제 세 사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세 사람, 천재적인 현대 물리학자 세 사람의 말이, 세 사람의 말이 제행무상이라는 소식을 방불하게 말했어요. 부처님 가르침의 연기법을 방불하게 말했습니다.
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라. 이것도 일체 존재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있는 것이지 절대적으로 있지가 않단 말입니다. 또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성, 불확정성 원리도 역시 이것도 일체 존재의, 일체 존재의 그러한 운동량을 제대로 바르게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또 위치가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보통 눈에 보이는 것은 대체로 이제 어름어름하게 우리가 이제 측정이 되겠지만, 이러한 미시적인 전자라든가 중성자나 그러한 미시적인 그런 단계에 이르르면은 측정이 안 되는 것입니다. 운동량을 바르게 측정하려고 생각하면 그때는 아, 위치를 측정할 수가 없는 것이고 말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말하는 것이지 그 확정적으로 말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자, 그러기에 닙스 이제 보아는 상보성 원리다. 아, 모두가 서로 어울려서, 어울려서 무슨 모양을 내는 것이지 단독으로 모양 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단 말입니다. 이것은 불교 인연 따라서, 인연 따라서 인과 연이 합해져서 그 모양을 내는 것이지 그 고유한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우리 차근차근, 차근차근 현대 그 천재적인 물리학자가 우리 불교의 그런 이른바 인연법을 그대로 말씀했단 말이에요. 다른 말씀을 못하고지요. 왜 다, 다 다른 말씀을 못하는가 하면은 그네들은 인연법의 그 본래적인, 본래 가장 근원적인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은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 부처님은 다만 인연법을, 인연법을 상대적인 인연 상황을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가장, 가장 근원적인 그 원인이 무엇인가, 이것까지도 분명히 깨달은 분이 부처님이고 역대 조사란 말입니다. 가장 근원적인 것을 모르면 그때는 불교가 또 성립이 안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불교의 그, 그 정도인 것은 제행무상이라 고유한 것은 아무것도 없이 모두가 상대적으로 장시간 상을 이었을 뿐이란 말입니다. 근데 상 그것은, 상 그것은 하나의 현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실제가 아닙니다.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까 금강경에서 말한 바와 같이 일체 유위법이요 몽환풍이라 꿈이요 헛개기요 다 그림자랑 같은 거란 말입니다. 실제 있지가 않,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법무아라, 제법무아라. 모든 존재는, 제법이라는 것은 또 모든 존재를 말합니다. 모든 존재는 무아라, 나라고 할 것이 없단 말입니다. 나라고 할 것이 없보니 내 소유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처님 법은 명백합니다. 부처님 법은 그, 그 어려움부용 그런 것이 없습니다. 금강경에서 보면은 부처님 법은 <clears throat> 여라, 같으리었다 말씀했자, 여라, 진리 그대로 말씀했다 말입니다. 또는 진여라, 참진자 같으리었자, 진리는 그대로 말씀했단 말입니다. 또는 무이여라, 없을 무자 다르겠자, 다른 것은 절대로 말씀 안 했단 말입니다. 꼭 진리만 말씀한 것이고, 또는 불광어라, 아니불자, 속일광자, 어느 누구도 속이는 말씀이 없단 말입니다. 부처님 법은 진리 그대로 말씀하시고, 또는 바로 그것이 진리고, 또는 다른 진리 아닌 것은 조금도 없고, 또 우리 중생을 속이는 말씀은 조금도 없습니다. 모두가 결정적인 부처님 말씀 보고 결정설을 합니다. 결정설이다. 우리 불자님들 그 열반경 이십칠에 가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언급합니다. 사자 후자, 사자 후자, 명결정설이라. 사자후자라는 것은, 사자후라는 것은 그야말로 참, 아, 이 사자가 한 번 그냥 포효를 하면은, 아, 모든 짐승들은 다 그, 그 앞에서 쩔쩔매고 그야말로 참, 뇌가 그냥 뭐, 어, 이, 아, 망가지고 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부처님 말씀은 사자후같이, 사자의 그런 포효하는 그런 소리같이 모든 것의 외도나 모든 삿된 것은 다 그대로 절복을 시킨다. 따라서 부처님 말씀은 결정설이다. 조금도 연비가 없습니다. 꼭 사실대로 말씀입니다. 사자후자가 이제 결정설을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은 일체중생시비불성이다. 모든 중생이, 모든 중생이 다 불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부처, 불자, 성품, 성자, 모든 중생이 다 부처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자, 그러면은, 아, 사람도 부처가, 사람도 이제, 사람 갖다 유정중생이니까 이제 부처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일반 다른 동물이나 다른 식물은 어떨 것인가? 불교에서 일체 중생을 말할 때는 다만 우리 인간 존재만 그 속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다른 동물이나 식물이나 모든 두두물물, 사대지라든가 이 하나의 천체라든가 어떤 것도 일체 중생의 범주 가운데 다 들어갑니다. 모든 중생이 다 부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디 심장에 가지고 있는가, 이제 뇌에 가지고 있는가, 그런 부분적인 문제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 불성이라는 것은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의 생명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도 분명히 있지만은 지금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불성이라는 것은 부처불자 성품성자 불성, 이것은 우리 마음의 그 본래 면목인 동시에 바로 우주의 생명입니다. 따라서 모든 존재가 불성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은 모든 존재가 바로 불성이다. 이 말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체 중생이 다 불성을 가지고 있는 있다는 그 말씀이 부처님의 아주 사자와 같은 결정설이고 결정설이고 확실한 단호한 그런 아주 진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것이 그 다음에 있는 가르침이 여래상주, 여래상주 무유변력이라. 여래는 바로 부처님 아닙니까? 아니, 상주라 항상 상자 머물 주자 부처님이 항시 머물면서 무유변력이라 조금도 변동이 없단 말입니다. 대승불교와 소승불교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소승불교는 더러는 상대적인 그런 분야도 얘기했습니다만 부처님의 대승불교는 바로 우주 자체를, 우주 자체를 하나의 부처님의 생명 덩어리로 봅니다. 여래상주 무유변력이라. 그 여래는 바로 부처님인데 부처님이 항시 계시면서 무유변력이라 조금도 변동이 없단 말입니다. 부처님이 오늘 계시다가 내일 안 계시고 그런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언제나 부처님은 언제나 존재하는 생명 자체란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 허망무상한 측정할 수가 없는, 없는 그 자리가 아니다. 정말로 그러면 참말로 있는 것은 무엇인가? 참말로 있는 것이 아까 제가 열반경 이십칠에 있는 그런 여래상주 무유변력이라. 부처님께서는 항시 존재하신단 말이에요. 부처님 그렇게 부처불자 성품성 성자 불성이라는 뜻이나 부처님이라는 뜻이나 똑같습니다. 불교가 하도 여러 가지 개념이 많으니까 우리가 혼동을 일으키기가 쉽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그 불성이라고 말하나 또는 법업자, 몹신자, 법신이라고 말하나 또는 부처님이라고 말하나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인연 따라서 생겨난 것은 이것은 제법이 있다. 이것이 무상한 것이고 또는 무상한 것이기 때문에 고유한 것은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나라고 할 것도 없고 내 소유라고 할 것도 없단 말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아, 이 나라는 것도 이것도 역시 우리가 진리에서 보면 허망한 것이구나. 내가 허망한데 하물며 나한테 붙어있는 아, 내, 내, 내 본석이고 내 재산이고 내 지위고 이런 것도 사실 허망한 것이구나. 이렇게만 분명히 알아도 우리가 집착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확실히 아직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깊은 우리의 수행을 통해서 체험해야 되는 것인데 체험을 못한다 하더라도 우선 이론적으로만이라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따지고 따져보면 결국은 모두가 다 무상한 것이고 또는 모두가 지금 무상한 것이니까 나라고 할 것도 없고 내 소유라고 할 것도 없단 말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만 가버리면은 이것은 제법이 제법이 봅니다. 이런 도리는 알아서 공소식은 좀 안다 하더라도 영생불멸한 극락세계를 우리가 긍정하기가 어렵다 말입니다. 그러나 불교 또 한 가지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은 열반적정이라. 열반적정이라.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초월해서 영생의 행복을 우리가 충분히 얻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제행이 무상하고 모든 존재는 그때그때 변화무상하기 때문에 제행이 무상하고 또는 그러기 때문에 제법이 무아라. 어떤 나라는 것이나 저것이나 어떤 것이나 고유한, 고유한 또는 존재가 없다. 제법이 무아라. 따라서 내 소유도 없는 것이고 내 본속도 이것도 잠시간 인연 따라서 지금 만나 있는 것이지 꼭 영구히 내 본속이 될 것도 아닙니다. 금생에 같이 만나 있다고 해서 내생도 꼭 같이 만날 것도 아닙니다. 금생에 어디 갔어야 내생 가서 또 이제 동중생에 같이 또 태어나고 그렇게 되겠지요. 아무튼 <clears throat> 금생에, 금생에 잠시간 모든 것이 연 따라서 만나고 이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모든 법이 나랄 것도 없고 내 소유라고 고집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그런 그 허망무상한 것은 허망무상하지만 허망무상의, 허망무상의 그 진실한 본체, 진실한 본체는 무엇이냐? 이것은 영생불멸한 이른바 바로 불성 열반이라는 겁니다. 영생불멸한 그 자리가 바로 극락세계입니다. 바로 극락세계입니다. 따라서 그 모든 존재의 본체는 내가 여가 있고 저만큼 가서 그 영생불멸한 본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대로 있는 이 현상의 이대로 이 현상의 실체 자체가 바로 영생불멸한 그 실체란 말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이라든가 우리, 우리가 사고하는 모든 것이 허망무상하지만 우리 인간 존재나 그 허망무상한, 허망무상한 그, 그 본래의 참다운 그 자리가 바로 그때는 이른바 이제 부처님의 법신이고 바로 아미타불이라는 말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